어? 상대팀 또 만났네.
아 제발 그냥 국경 밴하지. 아 제발 클럽 제발 클럽. 나 뒤질 것 같다.
어.
아니 왜 빈민가 밴했지? 그냥 근경이나 밴하지.
어. 아. 난 몰라. 난 그냥 눈에 보이는 걸 밴했을 뿐이야.
아 솔직히 플로리스도 밴하고 싶긴 하다.
플로레스? 플로레스도 밴할 만한데.
카이드 밴하자고? 그래? 미라 밴하는 것도.
아니, 미라 말고 예고?
아니 미라래. 예거.
아, 예고도 나쁘지 않아. 적팀
어차피 본 흠.
잘하는 애가 리탕딩젠 걘가?
뜬 뜬금 카베. 카베는 왜?
야, 적팀에 잘하던 애가 저기 지금 첫 번째 맞냐?
음, 맞아. 네. 오 탕수육.
내가 뭐라고 할, 어? 잠만. 칼레가 이미 있네? 그러면 굳이 배지를 할 필요는 없는데.
We need to locate a bomb.
뭐. 야, 나 꼈어.
Your drone has found a bomb. Insertion in 10 seconds. Insertion in 5 seconds.
불비하자 그냥. 웬 칼리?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외벽 뚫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나 그 스폰을 왜 저기서?
그래요. 카이드 밴당했으니까 칼리 괜찮네.
스폰을 왜 저기다 있지? 스폰 썬가? 어?
그래? 흠. 엄.
어?
와, 뭐냐?
아, 마주고 있었네. 미안하네. 봐줄 거.
이 탓이야?
아, 내 탓이라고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고. 너무 얘가 너무 안일했다고 볼 수. 공개 쪽에 한 명 있나봐.
내가 지은 거야, 저거.
너구나. 누구였어? 누구인 것까진 모르겠지. 어, 내가 대표전에?
어, 모르겠어. 아마 카칸인 거 같아.
어.
아, 오릭스였구나. 근데 오릭스 싸움을 내가 졌네.
Drop the defuser.
야, 밴딧 잘하지?
아, 여기 있는 거를 예측은 하긴 했는데
잘해, 그냥 잘해. 앞으로 나오는 걸 잘해.
나는 앞으로 나가고 싶었는데 일단은 저기 사람 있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언제 앞으로 나가야 되는지 그 타이밍을 알고 있어.
오, nice.
아깝다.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Supporting 챔피언이 뭐 있지? Supporting 오퍼가 뭐 있지? 그냥
아, 핀카에서 그냥 쏘야겠다.
아, 근데 자칼 해봤자 할 것 같은데 진짜로.
We need to locate a bomb.
이번엔 어디 할까? 1층?
화장실 창구 맞아. 화장실 창구 맞아. 화장실 창구 어딘지 알아?
응, 알아. 그걸 써볼 수 있는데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로테오는 뚫을 수 있는데 거기 아니야. 로테오 뚫렸어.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일단 오케이. 그럼 드론으로 내가 볼게.
10 seconds to go.
서버에도 있을 수 있고.
5 seconds to insertion.
아, 저기가 내가 말하는 데 맞아.
여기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저기가 서버실 있는 데 아니야?
아니, 서버실도 있는데 서버실 작업실 그리고 뭐지? 환기실이라고 사이트가 따로 있어. 1층에 사이트가 3개야. 오릭스 죽은 것 같아.
그냥 지금 써줘야겠다.
방어에 세간에 사람 있는지 체크. 아, 잠깐만. 어마이. 잠깐만. 1층 어! 중계복도에. 아, 세관 짝방에 있어.
Located a bomb.
Inhabiting Gemini.
돌아서 갔구나.
Lost Gemini.
아, 죽었다. 세관 짝방에 아직도 있었어. 세관 짝방 어딘지 알아요?
대충 어딘지 알아.
세관에 있다. 세관에 있다. 세관에 있다.
아, 씨발 능력 쓰고 가는 건데. 아. 아, 이렇게.
아, 이거 소리 들렸는데.
아니, 그 능력 쓰고 <laughs> 바로 안 들어져가지고 죽었네. 아, 씨. 타이밍 족같다. 아니, 나 딱 그 퓨즈 능력 쓰는 타이밍 맞춰서 능력 썼는데 어떻게 알았지?
Drop.
아, 아무도 없다니까 사이트에. 정말. 아,
Last stop standing.
저기.
后面后面包，对，这个房间。
야! 야!
와, 뭐야?
Nice.
아니 그걸 먹으려 했다고?
OpFor neutralized. Successful.
하지만 이겼다. 이런 소리 듣고 한 건가? 듣고 한 거면 진짜 고수인.
아니 근데 안 보일 법했어, 저기 앉아있는 건. 야, 근데 개고수다.
아니 그게 아니라 걔를 그러니까 그거를 주려고 했던 것 같아.
안 쫄고. 음.
그러니까 aim을 굳이 저기다 댈 필요가 없거든. 저걸 디퓨저를 주려 했나 했는데.
아니 근데 와마이가 안 넘어올 줄 어떻게 알고 거기서 stop moving을 그렇게? 적어도 째고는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아니 막말로 와마이가 넘어왔으면 100% 죽었던 거 아니야.
근데 그 모르겠어. 그 장전하는 것까지 계산했는지 장전할 수 없어가지고.
We need to locate a bomb.
그래요.
화장실 창고 맞고. 화장실 창고 맞아. 중국 놈들은 계속 EDD라고 그러더라.
Drone has located a bomb. 10 seconds.
EDD가 뭔데?
각한 가젯 이름.
음.
5 seconds to go.
박한이 있나 보네요. 오. 싸웠나 보다, 그죠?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그냥 쏘다가 죽는 거. 쏘다가 죽는 거. 세간대 세간에 들어가고 싶은데 중계복도에 사람 있어. 중계에 사람.
Bomb has been located.
아, 와, 씨발 이 새끼. 타이밍 봐. 서버실 1인데. 나이스.
이번 판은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깔끔했고.
오졌고요.
어우, 깔끔했어. 왜 아까부터 내가 kill을 못하고 계속 이상한 짓만 하냐? 나 병 느낌. <laughs> 나 병 느껴 어떡해.
누구한테?
그냥 요즘 <laughs> 이 판이랑 전판 그냥 엄이야.
아, 이 판에서? <laughs> 그럴 땐 그냥 돌격하는 거 어떻나요?
그것도 방법인데.
무지성 돌격하면 한 명은 따게 돼 있거든? 어쨌든 언젠가는.
<laughs> 오케이. 이거 있냐? 이거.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여기 공사가 어떻게 했더라?
여기 사무실 쪽 쓰려고 하는데 사무실 쪽 그 계단에 있는 거 막아주세요. 사무실 계단, 사무실인데 이제 중계 계단.
아, 여기 말하는. 잠깐만 기다려봐.
Bomb location compromised.
나 일단 능력부터 쓰고.
Plan accordingly.
한번 핑하라는 거야. 한번 핑 내가 그냥 네.
아, 3번 핑. 제가 막아드릴게요.
다 막으세요 일단은.
10 seconds. 5 seconds to insertion.
My trump card.
Bomb located by Op 4.
Position. New feed active.
Nice.
오, spawn kill.
New feed activated.
왜 안 오냐? CC에 들어온 거 같아 느낌상.
There is room for more. Diversion.
나이스.
1층에 운반저지. 1층 운반저지.
One OpFor remaining.
1층 운반저지. 1층 운반저지야. Nice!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 족밥들.
사람 왜 이렇게 잘하냐?
Real.
아니, 쇼크호 미삭? 골드 2다가 max rank가 풀3이네. 할만하네요. 세간 검사? 화장실 창고가 더 낫지 않냐? 화장실 창고를 하네요. 에이스.
아자미 해볼까?
어? 펄스?
그거 해봄, 그거.
뭐.
못 넘어오는 거.
<laughs> 아, 그거 가능하냐?
<laughs> 해봐야지.
<laughs> 할 수 있어?
<laughs>
아, 그니까 그게 나도 해봤거든? 근데 어느 곳은 넘어와지긴 해.
어.
어느 때는
어.
Secure the area.
넘어와지고 어느 때는
Keep the bombs protected.
근데 넘어지기만 하는 거면 개꿀 아니?
안 넘어와지고.
거기 갇혔다는 거잖아. 그 세대를 쳐야 되는데.
그렇게 얘기할 수.
아니 거의 멀뚱멀뚱 서서 세대를 쳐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그거. 그쵸?
아, fuck!
근데 여기 창문이 없는데? 씨발.
여기 창문 있는데요?
아니 거기는 막으면 로테를 못 뚫잖아.
있잖아요. 오케이. 어?
10 seconds left.
야발인데요?
이렇게 하면 되나?
5 seconds and counting.
New feed activated.
Keep an eye out for OpFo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아이씨, 이 새끼 나랑 똑같은 생각하네.
왜 뚫었어?
그런 게 아니라 그 벅이야, 벅, 복소리야, 복소리야. 트위치 있어?
Position secured.
이걸 다 막았다고? 창문을?
나는 계속 안 보여.
야, 트위치 계속 2층 돌아다니고 있다. 그 트위치 드론. 어? 사람. 사람 한 명? 3번 ping, 3번 ping 한 명. 2층에 한 명 있어?
OpFor located a bomb.
내 바로 앞에 있다.
Protect it.
퓨즈 컷.
오케이. 오, 왔다, 왔다!
One operator remaining.
어? 야, 아니, 우리 죽이는 없어.
OpFor, last stop standing.
우리 죽이는 어딘지 모르고. 서버실 같아, 서버실 같아, 서버실 같아. 화장실 들어왔다.
15 seconds.
화장실 들어왔다. 화장실 들어왔다.
Time expires in 10 seconds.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5 seconds to go.
아, A 설치 좀, A 설치 좀, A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아!
아!
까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laughs> 와.
Mission failure.
화장실로 돌아갔으면 나으려나?
존나 아깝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와. 레알 존나 아깝네요. 그죠?
아, 설치 중인 거 일찍 말할 걸 그랬나? 아깝다. 잘했는데 우리. 아, 세관 검사를 해야 돼.
아, 루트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깝다. 화장실로 돌아갔어도 또 몰라. 그게 다 안 좋았을 수도 있어.
아니, 그냥 화장실에 없다는 거 확인됐어서. 아니다. 오.
우리 또 저기야?
저기가 제일 막기 쉬워. 뮤트할걸!
그러게 트위치하고 그거하고 둘 다 있는데.
아씨, 이거 지면 내 탓? <laughs>
손에다가 트위치 있었는데.
아, 아깝네. 아, 이거 뮤트할 거 그냥. 아, 생각을 못했.
아 근데 솔직히 머리 빼꼼하고 내밀고 있는데 잡기 어려웠다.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위치가 뻔하지 않아.
Located a bomb. Protect it.
난 걷다가 설치하는 줄 알았어. 그 창문 앞.
어디?
왜 창문 앞.
아 여기다가
여기 자판기 뒤에서 설치하는 줄 알았어.
Shutting down my +1.
여기 이렇게 뒤에서 그것도 나쁘지 않네.
10 seconds to insertion.
근데 몰라 어딘지.
하나만 남겨주실?
Down to 5 seconds.
네?
제발. 그 강화벽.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강화 다 했네. 아 여기 로테로 뚫고 싶다.
아, 너 그거야? 뭐식이야?
New camera feed up and running.
뻥이네요. 씨, 너 어디야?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야 안에 사람 있는데? B B B inside B inside B.
아, 오케이. 어, 없는데? 나갔나 보다.
아니 발이 보였었어. 확실해 확실해.
Camera activated.
여기 디퓨저 있어. 아, 여기 B에 디퓨저, B에 디퓨저.
B에 디퓨저? 야 막자 그러면. 막을게.
여기 3핑에 디퓨저 있어.
Reloading.
갇혔다. 됐다.
Keep us nice through.
Nice nice.
Op 4 last stop standing.
2층에 있었는데 모르겠다. Nice!
Friendly victorious.
Nice.
이겼다.
Hostile eliminated.
오, 나 죽을 뻔했네.
어 위험했네요.
오, 나 이거 처음 봐.
그 저기
오오오오. 아, 왜 하필 중국인임? 흠.
정확히 해주실래요? 홍콩인이거든요.
대만인이에요? 아, 홍콩인이야?
아, 홍콩 영어죠.
홍콩은 영어 쓰지 않아? 근데 방금 한자 떴잖아.
아니 홍콩 영 그 한자도 쓰지 간체자. 오호.
음.